어, 주가가 올라간다기보다는 일단 어, 골을 넣고 일단 팀이 굉장히 좋은 성적을 가지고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저도 그 팀의 선수로서 굉장히 기쁘고 어, 일단 대표팀에 들어온 만큼 또 대표팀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큰 것 같아요. 어, 일단 사실 그 안필드에서 뛰었다는 자체로 일단 굉장히 저한테는 기뻤고 일단 그런 굉장히 세계적인 선수들하고 그런 경기장에서 어, 뛰면서 굉장히 기뻤고 일단 자신 있게 하자는 마음이 컸는데 일단 저희가 또 결과는 아쉽지만 어쨌든 좋은 경기를 펼쳐가지고 굉장히 기뻤고 어, 그 경기를 통해서 저희 팀도 그렇고 자신감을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리그 경기에서도 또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었고 앞으로도 계속 그런 경기가 많이 남았는데 그런 경기에서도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점점 더 커진 것 같아요. 시즌 전부터 일단 경, 어, 운동을 좀 많이, 많이 하면서 준비를 많이 했고 어, 사실 개인적으로 어, 그동안은 골보다는 사실 경기력에 대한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. 사실 항상 청소년 대표팀 할 때부터 어린 선, 어, 형들하고 하다 보니까 어, 나는 어리니까 일단 경기력에 좀 더 신경을 쓰고 경기력에서 발전을 하다 보면 어, 나중에는 굉장히 잘할 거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어, 조금씩 크다 보니까 이제 어, 결정적인 부, 결정적인 부분도 일단 굉장히 공격수로서 중요하다는 것을 느꼈고 두 가지를 동시에 더 잘하고 싶다는 마음이 커졌고 어, 일단 두 가지를 잘 해야 이제 저도 살아남을 수 있다는 그런, 어, 그런 부분을 많이 느꼈고 그래서 좀 더 득점이라든가 경기력보다도 일단 득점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신경을 많이 썼는데 일단 두 가지를 같이 어, 좋은 모습을 볼 수 있어서 굉장히 기뻤던 것 같아요. 어, 영어로 그냥 머신, 머신 이러면서 네, 그렇게 그냥 웃으면서 얘기해 주시고 가셨어요.
머신이요? 뭐라고 답했나요?
고맙다고 그냥.
그냥 머신이어서 뭐 풋볼 머신.
그냥 머신, 머신 이라고. 예.
그럼 machine thank you 이거였던 거예요?
네. <laughs> 어, 당연히, 어, 당연히 대표팀을 네, 통해서 골도 넣고 싶고 그런 마음이 굉장히 큰데 어, 일단 대표팀에서는 사실 골 욕심보다는 그래도 저희가 항상 이기고 저희가 좋은 경기력을 보여드리는 게 먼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, 좋은 장면을 많이 만들면서 저희가 또 경기를 잘 뛰게 된다면 또 이기는데 같은 그런 일원이 됐으면 좋겠어요. 네, 일단 흥민이 형이 굉장히 어려서부터 그 같은 말을 굉장히 많이 해줬었어요. 그래서 어, 사실 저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듣고 저도 그렇게 이제 하려는, 하려고 생각하면서 그런 운동을 좀 많이 했었는데 어, 오래 해주, 아, 얘기해준 거는 되게 오래됐는데 일단 요즘에 형이 말했던 거에 조금씩 맞다 보니까 또 네, 형한테 고마움도 느끼고 일단 앞으로도 더 많이 배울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많이 배우고 싶어요. 어, 일단 한두 달은 끼면 좋겠다고 일단 얘기를 해서 그동안 계속 꼈었는데 오늘 검사를 하고 왔는데 일단 더 이상 안 껴도 될 것 같다고 해가지고 일단 오늘부터는 안 끼고 해보려고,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. 네. 어, 오스트리아에서는 당연히 그 다비즈 선수 얘기하면서 다 그 선수 같다고, 네. 또 여기 친구들은 정현 같다고 얘기 많이 하고. <laughs> 네. 어, 일단 북한하고 경기를 했던 그때 기억을 떠올리면 일단 굉장히 북한 팀은 굉장히 강했고 일단 되게 개-, 거칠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일단 감독님도 얘기했다시피 일단 저희는 일단 스리랑카전에 좀 집중한다는 마음가짐이고 어, 일단 북한 생각보다는 일단 스리랑카에 좀 더 집중해가지고 네, 좋은 경기력 보여드리고 싶어요. 당연히 가장 자신 있는 포지션은 가운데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, 일단 사실 대표팀에서도 그동안 뭐 저번 경기에서도 그랬고 오른쪽 풀백도 보고 윙도 많이 쓰고 이러는데 대표팀에서는 사실 뭐 제가 뛰고 싶은 데서 뛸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은 안 하고 뭐 뛰고 싶은데 뭐 그렇게 얘기하고 싶고 이런 건 소속팀 가서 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, 일단 대표팀에서는 어디 자리에서든 시간이 주어지더라도 일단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경기력으로 항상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큰 것 같아요.